여긴가? 그치? 띠리리띠 띠리리리 두루두두. 오. 우와, 예쁘다. 꾀겐. 여왕이 떠나요. 맥주를 사러 나갑니다. 좋네. 뉴저지가 더 가까울까? 뭐지? 수박대롱? 메로나다.
어?
신당동 떡볶이. 오빠 마늘 바게트 있다. 4시 도착. 4시. 오, 이런 것도 이쁜데? 이거는 꼈네. 그릇들이 다 없어졌어.
지금 벌써 십몇 분 기다렸지?
얘를 닫고. 버섯 냄새. 찌개가 됐어요. 아, 역시 시판 소스를 샀었어야 하는데. 짱나네.
이게 없었다고?
요걸 쓸 겁니다. 밥, 양파, 해산물만 하세요. 이대로 시킨 대로 해야겠지. 네?
시금치 두 봉 놔둡니다. 두 봉. 오! 잘 끓여주면 깜빡할 뻔. 아니야. 끓는 동안 단무지를 하면 잘 삶아줍니다.
아, 예, QR code's fine. 예.
그러게. Thank you. 백. QR 코드 그리고 view. 오, 되게.
그때 샀으면 300불 save하지 않았냐.
그러게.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치?
노른자 파인애플 들어가 들어갔나 보다.
어때?
뜨겁다, 이거 조심하라.
진짜 맛있어 보인다.
겁나 뜨거워.
아, 이거 사기샷을 봐야 돼. <laughs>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갤럭시 심하네. 맞아. 아, 나는 저게 이때까지 다린 줄 알았거든? 맞아.
No better place than here.
아이폰 너의 힘을 보여줘. 똑같아, 안 돼?